네, 안녕하세요. 네, 어스름이 내려앉은 저녁 시간입니다. 지금이 8시 11분을 달리고 있어요. 제가 오늘 글밭 중심의 아침 방송을 마친 이후에 급한 일이 있어서 호남동 사무실을 다녀왔습니다. 돌아온 지가 한 1시간 반 정도가 됩니다. 하루 종일 사무실에서 급하게 해야 할 일들이 있어서 거기에 시간을 많이 하루 종일 보냈어요. 그래서 다른 그 방송을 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돌아와서 오늘 어떻게 됐는지를 이런저런 것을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한 꼭지 방송을 하고 싶어서 으뜸 영상으로 여기고 이제 그 엿보기를 하기 위해서 방송을 킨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우리 그 언알바님이 담고 있는 영상이에요. 헌재의 결정, 2월 3일에 그 중요한 결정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최상목이 임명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좀 더 적극적인 그러한 그 헌재에 작용을 해서 헌재에서 판결을 내려서 말이죠. 그 마은혁 후보에 대해서 재판관으로 인정하는 보다 더 적극적인 행동을 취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그렇게 되면은 그 이후의 일은 아마도 최상목 권한대행은 탄핵을 당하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탄핵을 시키는 것이 바른 길 같습니다. 네. 사실은 그 권한대행으로 해야 할 일을 안 하고 엉뚱한 짓만 했단 말이죠. 그래서 2월 3일 지나면은 바로 마은혁 그 대법관을 임명하는 것과 동시에 탄핵을 시키는 것이 옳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러한 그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함께 지켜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조금만 이제 불러오기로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네. 이게 아닌가요? 이게 아니고, 이것이 이거 아니고, 이것이 왜, 이것이 왜, 네, 이거를 죄송합니다. 이거 금방 이걸 하루 종일 이거를 불러오지 않아서 그렇죠? 네, 죄송해요. 네, 바로 이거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할게요. 이거를 취소를 하고 새로 시작해야 되겠네. 다시 한번 불러와 볼게요. 이거 화면이 열리지 않아서 그래요. 현재. 아, 이제 됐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너무 이거 하루 종일 방송을 안 했더니까 말이죠. 이렇게 됐네요. 죄송해요. 네, 바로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저의 직관적 경험적 판단은 이렇게 내란을 일으켜서 탄핵당하고 파면된 대통령을 배출한 정당이 또 집권하는 것은 일어나기 어려운 일이다. 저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입장이에요.
민주당이 중요한 첩보를 확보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국수본이 캐비닛을 마구 방출하는 이유 알 것 같습니다. 관련해 재밌는 영상 보시고 유시민 작가의 사이다 분석 안내드립니다.
마은혁 재판관 구인 체제로 갈 수 있을까요? 2월 4일까지?
2월 3일 날 아마 선고를 하게 되면 위헌 선고를 하게 되면 최상목 대행이 바로 임명해야 됩니다.
그런 것 같죠, 지금? 그 2월 3일 날 선고하는 거죠, 지금. 그렇게 예상.
2월 3일 선고하기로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2월 3일 날 선고하면 2월 4일 날부터 만약에 임명을 최상목 대행이 하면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2월 4일 날, 2월 3일, 2월 3일 내로 이제 모든 게 이루어져야 돼. 임명까지 이루어지면은 2월 4일 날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선고되고 송달되고 이제 시간이 어찌 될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빨리 하면 2월 4일도 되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최악의 경우에는 물론 이제 전 최상목 대행이 <clears throat> 이번에 헌법재판소 결정이 나면 임명을 할 것이라고는 생각은 합니다만은 그렇죠.
네. 직무유기죠. 안 하게 되면요.
최악의 경우에 만약에 안 하게 되면 이제 뭐 형사고발까지 되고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된다고 생각합니다만은 그래도 혹시나 하는 생각이 있는 게 이제 걱정이 있죠.
네.
그런데 이번에 헌법재판소 권한쟁의 심판을 할 때 그 주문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뭐뭐 하라 이렇게 하는 그 주문 그걸 똑같이 하는 게 청구 취지 우리가 뭘 바랍니다 이렇게 했는데 주의적으로는 그러니까 마은혁 재판관이 헌법재판관의 지위에 있음을 확인한다 이런 식으로 주문을 지금 신청을 했어요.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서 어떻게 결정할 수 모르지만 가장 세게 결정을 내리는 건 그렇게 주문을 내리는 거예요.
근데 재판관 지위를 인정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임명이 없어도 임명하는 행위가 없어도 이미 마은혁 재판관이 헌법재판관 인정을 하는 그런 결정을 할 수 있고 근데 굉장히 그건 적극적인 어떤 결정이기 때문에 법원의 어떤 이른바 소극주의하고 맞나 이런 논쟁이 있을 수 있어서 어찌 할지는 모르겠어요.
헌법재판소 결정으로. 그냥 재판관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또 예비
어떤 의미에서 행정 영역까지 들어가는
네.
그렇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하지 말라고 지금 재판관 공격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런 취지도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저는 그렇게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미 아직까지 그런 불법 사태 계속해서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없는 상태에서는 그렇게 하기 어려울지 몰라도 이미 대통령부터 계속 그런 상황이 있었으니까 적극적으로 아마 결정을 내려줄 것이.
쌓여 있어서.
네, 공감합니다. 아마도 홍장원 전 차장이 헌재에 출석하는 날 두창이는 헌재 심리에 안 나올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재밌는 일이 많아질 것 같은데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공감했던 유시민 작가의 사이다 일침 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돼 있으니까 계속 극우적인 태도를 이제는 안 해도 되지 않냐. 왜 주요 정치인들이 전부 탄핵을 반대하고 윤 대통령 옹호하고 왜 그러고 있을까? 심지어는 서부지법 폭력 사태까지 옹호하는 이 지경에 왜 이르렀을까 이렇게 보면 이 여론조사표는 안 나타납니다만 세부 내용을 뜯어보면요.
예.
국민의힘 지지층의 대다수가 탄핵이 기각돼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윤 대통령이 복귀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 지금 당심과 지지층이 일단 이 데이터상으로는 그렇게 가 있기 때문에 이제 속으로는 탄핵 인용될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조기 대선을 물밑에서 준비하는 분들이 이 당심에 다가서기 위해서 과격한 언사를 하는 거예요.
예.
이 탄핵에 관해 가지고. 그다음에 당권을 염두에 두고 있는 주요 정치인들도 마찬가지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표면상 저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유권자가 많은 것처럼 지금 보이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이 이걸 부추기는 메커니즘으로 돼 있어서 이거는 해로워요, 우리 정치에. 그러지 말고 깔끔하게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받아들인다 이런 입장으로 하고 협조하고요. 그다음에 대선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고 그냥 이재명 끌어안고 자꾸 끌고 들어가시지 말고 좋은 후보 내고 좋은 정책 내고 그리고 자당의 배출한 대통령이 두 번 연속 탄핵되고 구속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사과 깔끔하게 하고 새 출발하겠다고 선언하고 그렇게 해서 아까 홍 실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여당은 여당대로 야당은 야당대로 보수는 보수대로 진보는 진보대로 각자의 목소리를 가지면서 서로 경쟁하고 공존할 수 있도록 해나가겠다.
예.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다 잘 될 거예요.
근데 꼭 하시는 말씀 보면 자기한테 불리한 거는 전부 여론조사가 엉터리래요.
예. 엉터리라고 안 그랬습니다. 좋잖아요.
아니, 사실 엉터리지.
저를 이야기하는 거 보면 저거는 잘못된 여론조사다. 그것도 아닙니까?
아니죠. 여론조사 결과 자체가 저렇게 나온다는 건 누구나 다 인정하는 거예요. 다만 어떤 데이터가 우리가 직관적으로 경험적으로 내리고 있는 추론할 수 있는 판단과 어긋날 때, 그럴 때 데이터가 왜 저렇게 나올까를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저의 직관적 경험적 판단은 이렇게 내란을 일으켜서 탄핵당하고 파면된 대통령을 배출한 정당이 또 집권하는 것은 일어나기 어려운 일이다. 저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입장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뭐 법원에서 어떻게 될 거냐, 그 점칠 수 없죠.
예.
우리나라는 사법부라는 거 존재하지 않고요. 개별 판사만 존재합니다.
예.
3천여 명의 어떤 판사가 하는 판결에 대해서 대법원장을 포함해서 누구도 간섭 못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복불복 게임이랑 비슷한 거여서 예측은 불가능하고요.
예.
다만 이재명 대표가 테러에서도 살아남았고요. 그 와중에도 총선을 지휘해서 대성을 거두었고요. 그 야권 지지층에서는 압도적으로 차기 대선 후보로 조기 대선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이재명 대표를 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저는 뭐 그 길로 가게 될 것이라고 보고요.
다만 지금까지는 뭡니까 3월 10일까지 재판부의 새로운 그 사건도 배당하지 않기로 했고 해서 속도를 좀 높인다라는 분석들이 많이 나와서.
그거는 뭐 비평의 의미가 없습니다. 그 법원에서 판사가 하는 일을 우리가 뭐 그 영향을 미치는 방법이 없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것은 비평할 필요도 없고 비평을 할 수도 없다. 이거는 그냥
판사 탄핵하면 되잖아요. 판사 탄핵하면 되잖아요.
그런 적이 없습니다. 윤 대통령처럼 뭐 야당 대표 무죄 줬다고 판사 잡아오라고 그러고 그런 짓 안 하거든요. 만약 이 진보 쪽 인사가 대통령에 대해서 그런 짓을 하면 저부터가 비난이 아니라 돌 던질 거예요. 던질 거고요.
예.
뭐 그렇습니다. 그거는 뭐 비평의 대상이 이미 아닌 상황으로 와 있고 운명이고, 한 가지만 덧붙이자면 지금 국힘 쪽에서는 이재명을 제거하면 뭐 좋아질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법원에서 판사가 이재명 대표의 참정권을 박탈할 경우에, 박탈하는 결정을 내릴 경우에 훨씬 더 다른 사람이 후보가 되고 대통령이 되어서 정말 이재명이면 하지 않을 일을 야당에 대해서 할 가능성이 있다.
예. 예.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거 봐. 저 공갈치잖아. 저.
아니, 그 제가 있는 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솔직하게.
아니, 유장관 그 안 보던 새에 공갈만 늘었어.
제가 안 보는 사이에 시장님은 더 너그러워지셨더라고요.
네, 공감합니다. 이런 가운데 최상목 권한대행은 오늘 오후에 국무회의를 열고 내란 특검법에 대해 재의요구 여부를 결정합니다. 현재로선 거부권 행사 가능성에 더 무게를 싣고 있습니다. 예상이 틀리기를 바랍니다. 최 대행은 지난 12월 31일 야당이 처리한 1차 내란 특검법에 대해 한 차례 거부권을 행사한 바 있습니다. 여야가 합의해 위헌적인 요소가 없는 특검법을 마련해 달라고 말했습니다. 정신나간 발언이지만 이번 특검은 민주당이 전부 그 의견을 수용해 발의하고 통과시켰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이 문제를 삼는 것은 인지사건 수사조항, 브리핑 등입니다. 특검이 출범하면 지금까지 공수처, 경찰, 검찰의 관련 수사가 모두 특검으로 옮겨집니다. 그런데 수사를 진행하다가 관련 범죄 사실이 드러나도 수사를 하지 말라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진행 과정을 국민들에게 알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대선을 앞두고 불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국민의힘의 입장이 이해되지 않는 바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는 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내란 세력과 단절하는 것이 대선에도 더 유리할 터인데 이렇게 하는 것은 공범임을 자백하는 것입니다. 만약 오늘도 최상목이 몽니를 부린다면 반드시 탄핵으로 날려주길 간절하게 바라며 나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조금 긴 듯한 함께 보았습니다. 네, 정말 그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을 설명해 주는 그 앞으로의 그러한 그 2월 3일까지 그러한 그 흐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한 것들을 이제 알 수 있도록 말이죠. 이렇게 영상을 담아 주셨어요. 너무 고맙네요. 이제 방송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뭐 특별한 것은 아마 없을 것으로 여겨요. 네, 그렇습니다. 특별한 것은 뭐 없습니다. 혹시 나중이라도 이 으뜸 영상을 엿보시게 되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서 힘을 이렇게 보태 주셨으면은 고맙겠습니다. 여러분의 그러한 그 관심이 힘을 솟게 만들기 때문에 부탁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영상을 담아주신 우리 언알바님께도 깊은 고마움을 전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죠. 네, 그러면은 먼 길 한 자락을 가지고 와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방송을 마쳐야 되겠네요. 네, 이번 방송은요, 으뜸 영상 엿보기 1175번째 방송입니다. 이제 모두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방송 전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그 어제도 그랬고 오늘은 또 굉장히 바빴어요. 그래서 사무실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야 됐었습니다. 그래서 방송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겨우 어둠이 내려앉은 이 저녁 때 겨우 한 꼭지 방송을 했네요. 네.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세요. 네, 늘 고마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제 방송을 끄겠습니다.